회원가입을 위해 사원번호 인증과 성함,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여 인증해주세요. 인증을 마치고 로그인을 하면 보이는 누구나업의 메인 화면입니다. 메인 화면은 위 화면과 같습니다. 메인 메뉴 하단의 핵심 세 가지 버튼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월간 인기 차량 순위. 두 번째, 빠르게 출품 가능한 출품 등록 버튼. 세 번째, 누구나업의 공지, 영상, 이벤트 등 다양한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 소식 보기가 있습니다. 다음은 빠르고 간편한 출품 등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차량의 소유주명, 차량 등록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정보가 맞는지 확인 후 예를 누르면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 정확한 차량 물류를 위해 차량의 소유 유형을 선택해주세요. 자동차 등록증의 소유자에 기재되어 있는 유형으로 선택하셔야 합니다. 운행거리는 차량의 주행 상태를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정보이므로 차량의 주행거리를 정확하게 입력하세요. 희망 가격은 입찰 시작가 또는 낙찰 기준으로 활용되는데 희망 가격이 높으면 입찰이 어려워질 수 있고 너무 낮으면 기대한 수익에 미치지 못할 수 있으니 시장가를 참고해서 설정해주세요. 매물 유형에는 중고차, 사고차, 폐차를 선택하실 수 있고 중고차는 사고 이력이 없고 정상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며 사고차는 충돌, 침수 등으로 인해 외관 기능에 손상 이력이 있는 차, 폐차는 정상 운행이 어렵고 계기판에 경고등이 많이 들어오거나 엔진 고장으로 폐차 절차가 필요한 유형입니다. 상태 옵션에서 전손, 분손, 전분손 없음 중 한 개를 선택해주세요. 매물 등급은 상중 하로 분류하여 무사고 단순 교환에 해당하면 상 교환, 판금 부분 교환이라면 중, 사고 이력, 경고등 켜짐 등 증상이 있다면 하로 분류하여 선택해주세요. 매물 등급을 잘못 선택하면 출품 심사가 반려될 수 있으니 정확히 선택해주세요. 보관 장소는 차량을 탁송할 때 필요한 정보로 현재 차량이 보관된 지역을 선택해주세요. 정보를 모두 입력하셨다면 다음 버튼을 눌러 사진 등록 단계로 넘어갑니다. 차량 사진은 전후면부의 대각선으로 우측 좌측에서 촬영해주시고 흠집이나 수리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사진을 업로드한 후 특이사항의 내용을 추가해줍니다. 자동차 등록증 성능점검 기록부도 첨부해야 출품 등록이 가능하므로 꼭 등록해주세요. 출품이 완료되면 메인 화면에서 내가 등록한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출품 등록 후 유찰될 경우 차량 클릭 시 메인 화면에서 유찰된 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 클릭 시 두 개 버튼을 눌러 출품 취소 및 재출품이 가능하고 낙찰될 경우 홈 화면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공매가 종료되고 낙찰가가 정해지면 최종 낙찰가를 판매 또는 취소하실 수 있고 상담을 누르시면 출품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외 회원정보, 이용약관, 고객센터, 로그아웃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정보를 누르시면 출품에 필요한 계좌번호와 이메일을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계좌 등록은 실입금 계좌를 입력해주세요. 고객센터를 누르면 전화 또는 카톡 문의가 가능합니다.